여러분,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내가 평생 무사고로 운전했는데 어느 날 갑자기 경찰관이 면허가 정지될 수 있다고 말한다면 상상만 해도 황당하고 억울하실 겁니다. 저도 얼마 전 한 통화를 받았는데요. 칠십 대 지인분이 갱신 시기를 놓쳐서 무면허 운전자로 몰릴 뻔했다며 크게 당황하셨다는 겁니다. 나는 여전히 건강하고 정신도 또렷한데 왜 자꾸 나이 가지고 뭐라 하는 거냐라며 하소연을 하시더군요. 그런데 말입니다. 이분 말씀을 들어보니까 정말 억울한 일이었어요. 사십 년 가까이 운전하시면서 사고 한 번 안 낸 분이었거든요. 그런데 갑자기 면허 갱신 제도가 바뀌어서 깜짝 놀라신 거죠. 이분만의 이야기가 아니에요. 저한테 상담받으러 오시는 분들 중에 비슷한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어떤 분은 이런 말씀을 하세요. 내가 젊었을 때부터 지금까지 한 번도 사고 안 내고 운전했는데 갑자기 나이가 많다고 이것저것 까다롭게 하는 게 기분이 나쁘다고요. 그런데 사실 이런 분들의 마음을 제가 정말 잘 이해해요. 누가 됐든 자신이 평생 해온 일에 대해서 갑자기 제약을 받는다면 기분이 좋을 리가 없잖아요. 하지만 자세히 들여다보니 이미 정부에서 오래전부터 준비해온 도로교통법 개정 때문이었습니다. 이건 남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도 또는 부모님이나 친척분들도 같은 상황에 놓일 수 있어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요. 이런 제도 변화가 왜 생겼는지 그 배경을 알면 오히려 우리에게 도움이 되는 부분도 있다는 거예요. 처음엔 저도 이해가 안 갔어요. 나이 많다고 해서 무조건 위험한 건 아니잖아요. 오히려 경험이 많으니까 더 안전하게 운전하시는 분들도 많고요. 실제로 제가 현장에서 만나본 칠십 대, 팔십 대 분들 중에 젊은 운전자들보다 훨씬 더 신중하고 안전하게 운전하시는 분들이 많았어요. 급 출발도 안 하시고 과속도 안 하시고 차선 변경할 때도 정말 조심스럽게 하시거든요. 그런데 왜 이런 분들을 대상으로 까다로운 제도를 만드는 걸까요? 사실 이 문제는 생각보다 복잡해요. 우리나라 인구 구조가 바뀌면서 고령 운전자 비율이 급격히 늘어나고 있거든요. 십 년 전만 해도 육십오 세 이상 운전자가 전체의 십오 퍼센트 정도였는데 지금은 이십 퍼센트를 넘어섰어요. 그리고 이 비율은 계속 늘어날 전망이죠. 그런데 여기서 잠깐, 혹시 이 영상이 도움이 되고 계신가요?
앞으로 여러분이 꼭 알아야 할 중요한 비밀들을 더 많이 준비해 뒀는데요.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꾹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도 켜두시면 더 유용한 정보들을 놓치지 않으실 수 있을 거예요. 정말 중요한 이야기들이 기다리고 있으니까요. 자, 그럼 다시 이야기를 계속해 볼게요. 고령 운전자가 늘어나는 것 자체는 자연스러운 현상이에요. 평균 수명이 늘어났고 건강하게 사시는 분들도 많아졌으니까요. 그런데 문제는 나이가 들면서 자연스럽게 생기는 신체적인 변화들이에요. 예를 들어볼게요. 시력이 조금씩 떨어질 수 있고 반응 속도가 젊었을 때만큼 빠르지 않을 수 있죠. 이건 나쁜 게 아니라 자연스러운 노화 과정이에요. 하지만 운전이라는 건 순간의 판단이 정말 중요하잖아요. 특히 요즘 도로 환경은 예전보다 훨씬 복잡해졌고요. 제가 현장에서 삼십 년 넘게 일하면서 느낀 건데요. 대부분의 고령 운전자분들은 자신의 능력을 정확히 알고 계세요. 밤에는 운전 안 하시고 고속도로는 피하시고 복잡한 시내보다는 익숙한 동네 위주로 운전하시거든요. 이런 분들이 오히려 더 안전해요. 그런데 간혹 자신의 변화를 인정하지 못하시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아직 괜찮다, 젊었을 때와 똑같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요. 이런 경우에 문제가 생길 수 있어요. 실제로 통계를 보면 칠십 대 이상 운전자의 교통사고율이 조금씩 증가하는 추세거든요. 그래서 정부에서 고민 끝에 내린 결론이 바로 면허 갱신 제도를 강화하는 거였어요. 하지만 이게 운전을 못하게 막으려는 게 아니라 안전하게 오래오래 운전할 수 있도록 도와주려는 취지라는 걸 이해하셔야 해요. 제가 상담했던 한 분은 처음엔 정말 화를 내셨어요. 나를 무시하는 거냐, 나이 차별이다. 이런 식으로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런데 제도에 대해 자세히 설명드리고 검사 과정을 함께 겪어보시니까 오히려 고마워하시더라고요. 자신이 미처 모르고 있던 시력 문제를 발견하게 됐거든요. 안경을 새로 맞추고 나니까 운전이 훨씬 편해졌다고 하시면서 이런 검사가 있는 게 좋은 것 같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 이런 경우를 보면 제도 변화가 꼭 나쁜 것만은 아니라는 생각이 들어요. 물론 모든 분들이 이렇게 긍정적으로 받아들이시는 건 아니에요. 여전히 번거롭고 귀찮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고 그런 마음도 충분히 이해해요. 그래서 오늘 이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조금이라도 수월하게 이 과정을 넘어가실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그럼 이제 구체적으로 어떤 점들이 바뀌었는지 여러분이 꼭 알아야 할 내용들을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갱신 주기부터 말씀드릴게요. 예전에는 십 년마다 갱신하면 됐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나이에 따라 달라졌어요. 육십오 세부터 칠십사 세까지는 오 년마다, 칠십오 세 이상은 삼 년마다 갱신해야 합니다.
처음 들으시면 너무 자주 하는 것 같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사실 이게 안전을 위한 최소한의 조치라고 보시면 돼요. 실제로 인천에 사는 한 할아버지 사례를 들어볼게요. 손주를 태워주러 가다가 단속에 걸렸는데 면허가 칠 개월 전 이미 실효 상태였던 겁니다. 본인도 완전히 깜빡하고 계셨거든요. 그런데 더 황당한 건 뭐냐면 이분이 그날 아침에도 평소처럼 차에 시동을 걸고 나와서 아무 문제 없이 운전하고 계셨다는 거예요. 면허가 없어진 줄도 모르고 말이죠. 결과는 어떻게 됐을까요? 범칙금과 함께 도로주행 재시험까지 다시 치러야 했습니다. 이분이 저한테 하신 말씀이 지금도 기억나요. 내가 사십 년 넘게 운전하면서 사고 한 번 안 냈는데 갱신 하나 놓쳤다고 이런 일을 당해야 하냐고 하시더라고요. 정말 억울하셨을 거예요. 그런데 더 안타까운 건 이분이 그 전날까지도 동네 어르신들 모시고 병원 다녀오는 걸 도와드리고 계셨다는 거예요. 정말 착하고 성실한 분이셨는데 법적으로는 단순히 면허증 갱신 안 했네 수준이 아니라 아예 무면허 취급이 될 수 있다는 게 핵심입니다. 그럼 실효된 면허를 다시 살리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적성검사부터 교통안전 교육, 도로주행 능력 평가까지 새로 받아야 해요. 처음부터 면허를 따는 것과 비슷한 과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젊었을 때도 힘들었던 그 과정을 다시 해야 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광주에 사는 칠십팔 세 어르신 이야기도 들려드릴게요. 갱신을 놓쳐서 재시험을 보게 됐는데 그날 아침부터 긴장이 되셨나 봐요. 평소에는 정말 안전하게 운전하시는 분인데 시험장에 가니까 젊은 사람들과 함께 줄을 서서 기다리는 것부터 부담스러우셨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시험관이 젊은 사람이니까 더 위축되셨나 봐요. 긴장 때문에 첫 시도에 불합격했어요. 내가 평생 운전했는데 이런 굴욕을 당할 줄이야 라며 큰 충격을 받으셨다고 합니다. 집에 가는 길에 아내분한테 전화해서 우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도 포기하지 않으시고 이 주일 후에 다시 시험을 보셔서 합격하셨어요. 그런데 그 사이에 교통비나 응시료, 그리고 연습하러 다니는 비용까지 해서 백만 원 가까이 들었다고 하더라고요. 이처럼 갱신 시기 하나 놓친 게 경제적 손실과 정신적 스트레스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미리미리 챙기시는 게 정말 중요해요. 제가 현장에서 만나는 분들 중에 달력에 빨간 펜으로 동그라미 쳐놓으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그런 분들은 절대 놓치지 않으세요. 그럼 이제 강화된 적성검사에 대해서도 말씀드릴게요. 새 제도에서는 단순한 시력이나 청력 검사에서 그치지 않습니다.
기억력 테스트, 주의력 반응, 공간지각 능력까지 확인해요. 처음 들으시면 무서울 수도 있는데 사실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니에요. 대구의 칠십일 세 할아버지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이분은 평소에 바둑도 두시고 신문도 매일 읽으시는 똑똑한 분이었어요. 그런데 첫 인지능력 검사에서 기억력 문제로 떨어지셨어요. 너무 충격받으셔서 집에서 며칠 우울해 하셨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아드님이 정말 효자셨어요. 아버지를 위해 휴대폰에 두뇌 훈련 앱을 깔아드리고 매일 함께 연습하셨거든요. 처음엔 스마트폰 사용법부터 배우셔야 했는데 정말 열심히 하셨어요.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기억력 게임하고 점심 먹고 나서도 하고 저녁에도 하시더라고요. 한 달 후에 재검사를 보러 가셨는데 이번엔 통과하셨어요. 결과 나왔을 때 정말 기뻐하시면서 공부하는 줄 알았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더 놀라운 건 그 이후로도 계속 두뇌 훈련을 하고 계신다는 거예요. 오히려 이런 과정을 통해서 자신의 인지능력을 점검할 수 있어서 좋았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팁이 몇 가지 있어요. 시험 전날은 충분히 주무세요. 잠을 못 자면 집중력이 떨어져서 평소보다 못할 수 있거든요. 특히 고혈압이나 당뇨 같은 약물 복용하시는 분들은 더욱 규칙적인 수면이 중요해요. 그리고 카페인은 적당히 드세요. 너무 많이 마시면 오히려 손떨림이나 불안감이 생길 수 있어요. 하지만 평소에 커피 드시는 분이라면 아예 안 마시지도 마세요. 몸이 더 이상해질 수 있거든요. 수분은 충분히 섭취하시고요. 검사장에는 최소 삼십 분 일찍 도착해서 긴장을 푸시는 것도 중요해요. 주차할 곳도 미리 확인해 두시고 화장실 위치도 알아두세요. 이런 작은 것들이 마음의 여유를 만들어줘요. 특히 칠십오 세 이상 분들은 갱신할 때 반드시 두 시간짜리 안전교육을 받아야 합니다. 처음엔 귀찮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막상 받아보신 분들은 의외로 도움이 많이 됐다고 하세요. 교육에서 배우는 내용들을 보면 고령 운전자의 사고 특성이나 최신 교통법규, 신체 기능 변화에 대처하는 방법, 사고 발생 시 대응 요령 같은 실용적인 것들이에요. 그런데 특히 반응이 좋은 게 시뮬레이터 실습이에요. 한 분은 시뮬레이터로 비 오는 날 운전 연습을 해보시고는 깜짝 놀라셨어요. 평소에 비 오는 날엔 그냥 감으로 운전하셨는데 시뮬레이터에서 해보니까 제대로 안 보이는 구간이 얼마나 많은지 알게 되신 거예요. 그 후로는 비 오는 날엔 정말 조심해서 운전하신다고 하더라고요. 또 다른 분은 야간 운전 시뮬레이션에서 놀라셨어요. 자신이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시야가 좁다는 걸 깨달으셨거든요. 특히 마주오는 차의 전조등 때문에.
순간적으로 앞이 안 보이는 현상을 체험하시고는 정말 위험하다고 느끼셨다고 해요. 안개 낀 상황 체험도 인상적이었다고 하시더라고요. 평생 운전했지만 이런 교육은 꼭 필요하다고 하시면서 특히 요즘은 예전과 달리 도로 환경도 복잡해지고 새로운 교통시설들도 많이 생겨서 이런 교육이 정말 도움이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조건부 운전면허 제도도 새로 생겼어요. 이 제도는 고령 운전자의 운전권을 박탈하는 게 아니라 제한적으로 보장하는 장치라고 보시면 됩니다. 낮 시간만 운전 가능하거나 집 반경 십 킬로미터 이내만 가능하거나 고속도로나 자동차 전용 도로는 제외하는 식으로 조건을 두는 거예요. 부산의 팔십 세 어르신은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밤에 안 보이니 이제 제도적으로 주간만 운전하라 하니 가족도 나도 마음이 편하다고요. 사실 밤 운전이 부담스러우셨는데 혼자서는 결정하기 어려우셨거든요. 아들이 밤 운전하지 말라고 해도 고집부리셨는데 제도적으로 정해지니까 오히려 마음이 편해지신 거죠. 만약 운전을 계속하기 힘들다고 느끼신다면 자진 반납도 좋은 선택입니다. 요즘 지자체마다 반납 혜택이 꽤 좋아요. 서울은 교통카드 십만 원, 경기도는 월 삼만 원 교통비, 부산은 병원 택시 지원, 심지어 전기자전거 지원금도 주는 곳이 있어요. 순천의 팔십사 세 어르신은 반납 후 전기자전거를 받아서 운전, 스트레스 없이 운동까지 된다며 만족감을 표현했습니다. 처음엔 운전 못하면 어떻게 살지 걱정하셨는데 막상 반납하고 나니까 오히려 편해지셨다고 하더라고요. 주차 걱정도 안 해도 되고 기름값 걱정도 안 해도 되고 사고 날까봐 조마조마한 마음도 없어졌다는 거예요. 그런데 가장 중요한 건 갱신 시기를 놓치지 않는 거겠죠? 도로교통공단 안전운전 통합민원 홈페이지나 앱에서 갱신 알림을 신청할 수 있어요. 갱신일 육 개월, 삼 개월, 일 개월 전에 문자나 카톡으로 알려주니 놓칠 확률이 줄어듭니다. 그리고 가족들이 부모님의 면허증을 사진으로 찍어 공유 캘린더에 등록해두면 훨씬 안전해요. 아버지 면허 갱신 언제예요 하고 챙겨드리는 것, 이것이 진정한 효도라고 생각해요. 실제 갱신할 때 준비물도 미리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신분증, 운전면허증, 최근 육 개월 이내 증명사진, 수수료로 이만 원에서 삼만 원 정도 필요하면 의사 진단서도 준비하셔야 해요. 절차는 적성검사부터 시작해서 칠십오 세 이상이면 교육받고 수수료 납부하고 발급받으면 끝이에요.
보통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 걸리고요. 온라인으로 예약도 가능하고 일부 지역에서는 찾아가는 갱신 서비스도 운영하고 있으니까 미리 알아보시면 더 편리하게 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정말 중요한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운전면허는 단순한 카드가 아닙니다. 어르신들의 이동권, 독립적인 생활, 그리고 무엇보다 안전을 지켜주는 중요한 권리예요. 제가 삼십 년 넘게 현장에서 일하면서 정말 많은 분들을 만났는데 운전면허가 있고 없고의 차이가 생각보다 훨씬 크더라고요. 운전할 수 있다는 건 단순히 차를 몰고 다닐 수 있다는 게 아니에요. 언제든지 병원에 갈 수 있고 장 보러 갈 수 있고 친구들 만나러 갈 수 있다는 자신감이에요. 그리고 가족들한테 손 벌리지 않고도 혼자 할 수 있는 일들이 있다는 자부심이기도 하고요. 실제로 면허를 반납하신 어르신들 중에 처음엔 좋다고 하시다가도 몇 달 후에 다시 만나보면 좀 위축되신 분들이 계세요. 물론 대중교통이나 다른 이동수단이 있지만 그래도 내 마음대로 언제든지 갈 수 있다는 자유로움과는 차이가 있는 거죠. 그래서 저는 항상 말씀드려요. 가능한 한 오래오래 안전하게 운전하시라고요. 하지만 그러기 위해서는 나이가 들수록 변화하는 신체 능력을 인정하고 제도를 잘 활용하는 게 현명합니다. 조건부 면허도 좋은 선택이에요. 밤에는 안 보이니까 낮에만 운전하고 복잡한 시내보다는 익숙한 동네 위주로 다니고 고속도로는 피하고요. 이렇게 하면 훨씬 안전하게 오래 운전할 수 있어요. 그리고 가족의 역할도 정말 중요해요. 부모님 면허 갱신일을 챙겨드리는 것부터 시작해서 가끔씩 같이 운전해 보시면서 괜찮은지 확인해 보는 것도 필요하고요. 무턱대고 운전 그만하라고 하는 게 아니라 함께 고민하고 해결책을 찾아가는 거예요. 제가 상담했던 한 가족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팔십 대 아버님이 계셨는데 아들분이 운전 그만하라고 계속 얘기하니까 정말 많이 싸우셨대요. 아버님은 아직 괜찮다고 하시고 아들은 위험하다고 하고요. 그러다가 저한테 상담을 받으러 오셨어요. 제가 아버님께 조건부 면허를 제안했더니 처음엔 거부하셨어요. 그런데 자세히 설명해 드리니까 이해하시더라고요. 낮에만 운전하고 동네 위주로만 다니시기로 하셨거든요. 그리고 아들분은 주말마다 아버님과 함께 드라이브를 하기로 하셨고요. 몇 달 후에 다시 만났더니 가족 분위기가 완전히 달라져 있더라고요. 아버님도 스트레스 없이 필요할 때만 운전하시고 아들분도 안심하시고요. 무엇보다 서로 배려하는 마음이 생겨서 관계가 훨씬 좋아졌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자진 반납도 마찬가지예요. 무작정 반납하는 게 아니라 정말 필요할 때 현명한 선택을 하는 거예요.
요즘은 지자체 지원도 많고 대중교통도 좋아졌고 실버택시나 콜택시 서비스도 많아졌으니까 생각보다 불편하지 않을 수도 있어요. 무엇보다 중요한 건 안전이에요. 여러분 자신의 안전도 중요하지만 다른 사람들의 안전도 생각하셔야 해요. 운전은 혼자 하는 게 아니라 도로에서 모든 사람들이 함께 하는 거니까요. 제가 현장에서 보니까 정말 안전하게 운전하시는 고령 운전자분들의 공통점이 있어요. 자신의 한계를 정확히 아시고 위험한 상황은 미리 피하시고 무리하지 않으시는 거예요. 그리고 꾸준히 건강관리도 하시고 새로운 교통법규나 안전정보에도 관심을 가지시고요. 이런 분들은 팔십 세, 구십 세가 되어도 정말 안전하게 운전하세요. 오히려 젊은 운전자들보다 더 모범적으로 운전하시는 경우도 많고요. 그러니까 여러분, 면허 갱신은 귀찮은 절차가 아닙니다. 앞으로도 소중한 가족을 안전하게 태우고 자유롭게 이동하기 위한 최소한의 준비예요. 정기적으로 건강검진 받는 것처럼 운전 능력도 정기적으로 점검받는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이런 제도 변화를 두려워하지 마세요. 오히려 여러분이 더 안전하고 편안하게 운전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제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처음엔 번거로울 수 있지만 막상 해보시면 생각보다 어렵지 않고 오히려 자신감도 생기실 거예요. 마지막으로 당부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어요. 혼자 고민하지 마세요. 궁금한 게 있으면 도로교통공단에 전화해서 물어보시고 가족들과도 충분히 상의하시고요. 그리고 주변에 비슷한 경험을 하신 분들의 조언도 들어보세요. 운전은 평생 할 수 있는 일이에요. 다만 나이에 맞게, 상황에 맞게 조금씩 방법을 바꿔가면서 하면 되는 거죠. 젊었을 때는 밤늦게까지 운전했다면 이제는 해가 있을 때만 하고요. 예전엔 고속도로도 쌩쌩 달렸다면 이제는 국도로 천천히 가면 되고요. 이렇게 자신에게 맞는 방식으로 운전하시면 정말 오래오래 안전하게 운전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그런 분들을 보면서 주변 사람들도 안심하고 여러분 자신도 자신감을 갖고 생활하실 수 있고요. 결국은 모든 게 여러분의 안전과 행복을 위한 선택입니다. 조건부 면허든 자진 반납이든 아니면 계속 갱신해서 운전하시는 것이든 어떤 선택을 하시든 그 선택이 여러분과 가족 그리고 사회 전체의 안전을 위한 것이라면 모두 훌륭한 선택이에요. 혹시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그리고 부모님이나 주변 어르신들께도 꼭 공유해 주시기 바랍니다. 함께 나누는 정보가 결국 모두의 안전을 지키는 길이거든요. 또 궁금한 점이나 개인적인 상황에 대한 조언이 필요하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제가 삼십 년 넘게 현장에서 쌓은 경험을 바탕으로 최선을 다해 답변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안전한 운전을 위해서라면 언제든지 도움을 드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